고맙습니다. 자, 누가복음 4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을 보시면 14절에 보면 예수님이 갈릴리 여러 회당에서 가르친 이야기가 나옵니다. 4장의 앞에 부분에 시험 받으시고 4장 14절부터 갈릴리 돌아다니시면서 말씀을 전하세요. 가버나움 쪽이죠. 그러다가 다시 약간 떨어져 있는 고향으로 돌아오십니다. 그리고 그 고향이 어디예요? 나사렛. 나사렛이라는 곳으로 돌아오셔서 이 16절부터 이 선언, 주의 성령이 임하시 이걸 합니다. 이거를 신학에서는 나사렛 선언이라고 불러요. 왜 굳이 나사렛 가서 이것을 하셨을까? 이 이야기는 좀 나중에 길게 나눌 일이 있을 것입니다. 나사렛에 얽힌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가장 낮은 곳, 가지, 그루터기, 그곳에 찾아가셔서 주님이 난 여기서 시작한다. 내가 있는 곳은 여기다 하고 보내주신 그 선포입니다. 오늘은 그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절 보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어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우리가 지금 하는 이걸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읽으신 겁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쭉 나와 있거든요. 한번 우리도 찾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어디 나와 있죠? 61장. 똑같이 예수님처럼 찾는 거예요. 이렇게 두루마리 성경으로 돼 있어가지고 우리처럼 넘기는 게 아니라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두루마리를 찾아서 꺼내서, 이사야서를 꺼내서 거기를 펴서 이렇게 읽으시는 거예요. 이사야 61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사야 61장. 자, 마치 내가 그 예수님처럼 그 나사렛 그 회당에 선 것처럼 그런 마음으로 딱 이걸 읽어내리는 거예요. 이사야 그거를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주의 영이, 주 여호와의 영이 시작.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여 기쁨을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다시 한번 그리로 들어오겠습니다. 이 이사야서 61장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기다렸던 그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메시아가 오신다. 메시아가 오시면 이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고 죄를 뒤집어 쓴다 그러거든요. 망했을 때, 정말 힘들었을 때 죄를 뒤집어 쓴다 그래요. 그 죄 대신 화관, 가장 기쁠 때 쓰는 그 화관을 쓴다는 거예요. 언제? 그분이 오시면, 메시아가 오면. 그들이 기다렸던 성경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갑자기 이 말씀을 읽었어요. 이것까지는 좋았습니다. 읽었는데 책을 덮고 이거 책을 맡은 사람이 따로 있었죠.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어요. 그들이 가진 함께 보는 그 성경을 관리하는 사람에게 넘겨줬습니다. 주시고 앉으시니 이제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주목하여 봅니다. 무슨 말씀을 하나. 예수님은 이미 지금 14절에 지금 돌아다니면서 뭐 했습니까? 말씀을 전파하셨어요. 그분은 이미 랍비였습니다. 랍비로서 지금 다니면서 말씀을 들고 섰어요. 어떤 말을 하려나 듣고 있는데 예수님이 갑자기 하신 말씀이 이에 예수께서 21절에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22절에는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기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나오는 거죠. 이 말씀이 너희 귀에 응했다. 그 전까지는 메시아에 대한 개념이 있었습니다. 어떤 분에 대해서. 근데 그분이 지금 오셔가지고 내가 그다 하고 선언한 충격 같은 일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었죠. 저게 지금 꺼졌나요?
괜찮습니다. 네. 예수님이 이 선언을 하셨을 때 그 자리를 들어가보면 웅성웅성 됐을 거예요. 지금 저 무슨 말 하는 거야? 저 무슨 말 하는 거야? 설마 설마. 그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도 주시는, 우리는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할 일들을 선언하신 거예요. 이것이 나의 소명이다. 부르심에 대한 얘기 많이 하잖아요. 각자가 다 어떤 부르심이 있어요. 여러분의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저의 부르심이 뭡니까? 어떤 일들이 있을 거예요. 뭐 각자 그 일들이 우리의 부르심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모든 부르심은, 하나의 부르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이에요. 그분의 소명은 우리도 따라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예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이 우리의 기본적인 부르심입니다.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이 땅 가운데 수많은 포로된 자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술에 포로됐고 인터넷에 포로됐고 권력의 포로가 됐고 돈의 포로가 됐고 실제로 가난의 포로가 되고 질병의 포로가 된 수많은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자유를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게 예수님의 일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이기도 합니다. 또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우리 눈이 멀어 있습니다. 두 가지 해석이, 실제로 우리 눈이 멀 수도 있고 눈이 가려져서 보지 못하는 거예요. 봐도 못 봅니다. 언제 봅니까? 말씀이 들려질 때 보게 되는 거예요. 자, 엠마오의 두 제자 기억합니까? 엠마오의 두 제자가 예수님과 함께 같이 가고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곁에 있는데도 몰라봐요. 근데 그 말씀을 듣고 이 성찬식에 참여하자 갑자기 그들의 눈이 밝아지고 예수님인지 알아보게 됩니다. 어떻게 해요? 말씀이 들려지는 거예요. 구약에 있는 그 모든 말씀의 내용이 아, 그게 예수님을 말하는 것이구나 깨닫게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내가 지금 실제 처하고 있는 이 모든 상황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구나 하고 엠마오 제자들이 깨달은 거예요. 우리 또한 그렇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어떤 일을 살아가고 있는데 앞에 있는 그 어려움들이, 그 답답한 일들이 그냥 나쁜 일이 아니라, 그냥 화나는 일이 아니라 아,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일이구나 보게 되는 거예요. 주님이 이 자리에 함께 계시는구나. 이거를 보게 될 때 우리에게는 모든 두려움과 걱정들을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아무리 염려하고 고민을 해도 우리의 염려와 걱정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가 곁에 계신 걸 볼 때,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시고 뿐만 아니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볼 때, 그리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음을 볼 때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는 거예요. 눈을 뜨게 하는 거예요. 그것이 지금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께서 지금도 행하신 일입니다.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이것이 바울에게 있었던 일입니다.
바울이 막 예수님을 공격하려고 자기가 믿던 자기의 옳음을 따라서 예수 믿는 사람을 공격할 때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래, 그 눈이 멀어요. 그리고 아나니아를 통해 다시 눈을 뜨게 했을 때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보는 거죠. 이제 보는 것은 이전에 보는 것과 같지 않습니다. 새로운 것을 보는 거예요. 새로운 세상이에요. 세상은 똑같습니다. 변한 것이 없어요. 내 환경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똑같이 어렵고 똑같이 방법이 보이지 않고 길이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다른 세상입니다. 그리스도가 내 곁에 계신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된 것을 본 거고 주님과 함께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모든 눌린 자, 그것이 무엇이든 짐을 지고 가는 사람들이죠. 무거운 짐이 나를 눌렀어요. 세상 짐을 다 지고 가는 거죠. 그 짐을 대신 지고 가셨습니다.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셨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십니다. 한마디로 말하는 거예요. 주의 은혜의 해를 전한다. 이 주의 은혜의 해가 어디 있습니까? 이사야서에 나오는데 이사야 또한 이것이 자기가 그냥 한 말이 아닙니다. 그 또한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위에 서서 그 말을 한 거예요. 그 은혜의 해가 바로 희년입니다. 레위기로 가보겠습니다. 레위기 25장. 자, 너희는 8절 너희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그 앞부분에 안식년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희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안식일을 이해해야 합니다. 안식일이 뭐죠? 우리를 쉬게 하는 거예요. 왜 있습니까? 누구를 위해서 쉬는 거죠? 가난하고 약한 사람을 위한 배려입니다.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일하는 사람들, 오너들은 그걸 몰라요. 자기는 자기가 쉬고 싶을 때 쉬면 되지만 가장 아래에 있는 사람은 그렇지 못합니다. 자기가 결정할 수가 없어요. 가장 가난하고 가장 약하고 말할 수 없는 사람들, 노예들, 심지어 짐승들, 그 모든 약한 사람들을 쉴 수 있도록 법으로 정해놓은 것이 안식일입니다. 그렇게 쉴 수 있도록 법으로 정해놓은 것이 안식년이에요. 이것이 그 노예들에게 복음이었겠습니까? 아니면 나쁜 일이었겠습니까? 복음 그 자체였어요. 못 쉬어요. 여러분, 이 일은 그때 고대 근동에서는 다른 나라에서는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충격이었. 어떻게 노예를 놀려? 쉬게 해? 안 되는 거예요. 이 복음이 그들에게 들렸던 겁니다.
이 율법 때문에 그들이 살았던 거죠. 그것이 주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이 넘어서 안식년, 그리고 희년에는 77이 49, 안식년을 7번 한 다음 그 다음 50년째 해는 한 번 또 쉬어라. 자, 안식년 되면 뭐 하는 거죠? 화종을 쉬죠. 그럼 먹을 게 별로 없겠죠. 그런데 또 쉬래요. 그럼 어떻게 해요? 뭘 먹고 살아? 내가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쉴 수가 없어요. 이 세상이 우리를 막 쪼아매니까. 지난 시간에 잠깐 나눈 그 쉬는 용기 여기서 나오는 거죠. 그리고 특별히 이 안식년, 이 희년에는 모든 종된 자를 돌아가게 합니다. 살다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요. 그래서 빚을 지고, 여기 이스라엘의 종의 개념은 오늘날의 종의 개념과 좀 다릅니다. 종놈으로 막 부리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품꾼 같은 거예요. 데려다가 품삯 주면서 데리고 살라는 겁니다. 살려주라는 거예요. 빚을 다 져가지고 더 이상 갚을 수 없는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두지 말고 너희 집에 데려다가 먹이면서 품삯 주면서 데리고, 이게 이스라엘의 종이었습니다. 그 종을 대할 때 함부로 이방 나라 사람들이 종 대하듯 대하지 말고 너희 형제에게 하듯 하라. 그리고 그들에게 안식일을 보장해주고 안식년을 보장해주고, 그리고 그는 너의 영원한 종이 아니야. 희년이 되면 그는 다시 돌아갈 거예요. 가족의 품으로, 자유의 몸으로. 그 인간됨을 보장하고 인격을 보장해주는 겁니다. 이게 언제? 4000년 전에 놀라운 일입니다. 지금도 안 되고 있어요. 이 일이. 지금도 돈 가진 자가 이걸 안 해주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벌써 4000년 전에 이 놀라운 법을 제정해서 그들에게 주셨던 겁니다. 이것이 희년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희년을 선포해 주신 겁니다. 포로된 모든 것, 그것이 돈이든 경제적인 것이든 질병이든 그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 위해 오신 겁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 눈을 열어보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속해 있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보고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 것을 보게 하시는 겁니다. 그때 우리는 이 자유를 선포합니다. 이 희년의 법이 누구의 법입니까? 제사장 나라의 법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들이 제사장 나라다. 모든 다른 민족에 대해서 너희가 바로 제사장이다. 너희가 하나님과 다른 민족 사이에 서서 축복을 선언해라. 죄 사함을 선언해라. 이게 너의 일이다. 이 제사장 나라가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지금 아까 그 장면, 누가복음 4장의 그 장면, 이제 유대인에게만 해당됐던 그 일들이 열방 가운데로 펼쳐지는 거예요. 모든 민족이, 모든 나라가 이제 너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이 희년의 해, 이 자유케 됨을 선포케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를 위해 부름받았습니다. 희년을 선포하는 자들입니다.
제사장 나라가 하나님 나라로 바뀌었고 이제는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가죠. 세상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것은 우리가 따르는 그 말씀들은 이 땅의 나라를 지키기도 하지만 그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키는 거예요. 세상 나라의 법대로 하면 가서 복수해야 돼요. 원수 갚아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법으로 용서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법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그 예를 바울을 통해 잠깐만 하나 보겠습니다. 빌레몬서로 가보겠습니다. 빌레몬서 들어본 적 있니? 수원아? 빌레몬서라고 기억나? 잘 모르. 저쪽에 신약의 한 장짜리 장입니다. 성경에 한 장짜리 장이 몇 개 있죠? 그중에 유다서도 있고 구약에는 오바댜 같은 한 장짜리 장이 있어요. 한 장이니까 찾기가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laughs> 자, 디도서 다음에 있습니다. 자, 오늘 기억해 두세요. 우리 다음 세 친구들도 빌레몬서라는 게 성경에 있다는 거. 자, 한 장짜리예요. 디도서 페이지로 408쪽 혹은 351쪽. 자, 여기 보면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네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니, 그때는 집이 교회였어요. 집에서 예배드렸는데 아마도 이 빌레몬과 압비아는 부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빌레몬이 부자였었어요. 엄청 부자였고 자기 집을 교회에 내준 겁니다. 그런데 이제 뒤에 있는 어떤 사건이 있어요. 지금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어떤 사람한테 편지를 들려서 보내주는 거예요. 그 사람이 바로 오네시모라는 사람입니다. 누구요? 자, 이따가 물어볼 거야. 오네시모. 누구라고? 오네시모. 오네시모. <laughs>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냥 들어보세요. 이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빌레몬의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종이었는데 아마도 재정을 맡은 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종이 도망치면서 돈을 들고 같이 도망친 거예요. 이때 적용된 법은 로마 제국의 법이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법대로 하면 종이 도망가면 어떻게 하냐고요? 어떻게 한다고요? 죽여버려요. 그게 로마 제국의 법이에요. 근데 종이 도망만 가도 죽이는데 뭐 했어요? 돈 들고 도망갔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반드시 죽여야 돼요.
반드시 죽여야 할 놈. 그 이 오네시모에. 얘가 돈 들고 튀어서 도시로 갑니다. 근데 거기에서 재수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바울을 만나요. 바울을 만나고 복음을 만나서 예수를 믿게 됐어요. 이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을 텐데 그때 이 오네시모가 바울을 쫓아다니면서 바울을 섬기는 겁니다. 먹을 것도 넣어주고 같이 사람들 연락하고 어떤 역할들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 바울이 이 오네시모와 가깝고 너무나 필요한 사람이 된 겁니다. 여기 보면 내 심복이라 그런 표현이 나와요. 내 심복. 이 심복은 지난번에 한번 나눈 적이 있어요. 스플랑크조마이, 창자라는 뜻이죠. 창자. 정확하지 않은데 어디 갔나? 네. 스플랑크나 이름도 나와요. 스플랑크나. 창자라는 뜻인데 내 마음에 깊숙이 들어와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바울이 말합니다. 그리고 얘를 내가 너 손에 이 편지를 지금 이 오네시모 손에 들어서 보내는 거예요. 얘를 보내니까 여기 보세요. 얘를 용서해줘라. 그리고 얘를 종으로 여기지 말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6절 한번 읽어보겠어요. 다 같이 시작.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뵈뵈가 하물며 주 안에서 사랑받는
자, 종과 같이 대하지 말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이게 어디서 많이 본 문구 아닙니까? 레위기에 가득한 말이에요. 그냥 이미 벌써 그때 말씀하신 거죠. 종으로 여기지 말고 형제처럼 대해라. 그리고 그냥 형제가 아니라 사랑받는 형제처럼 대하라. 네가 나를 동역자로 여긴다면 얘도 그렇게 여겨라 이거예요. 우리가 형제다. 오네시모는 나와 형제다. 동역자다. 그러니까 너도 얘를 동역자로 형제로 여겨줬으면 좋겠다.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18절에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내가 갚아줄게. 나 바울이 친필로 쓰니 내가 갚으려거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러면서 말합니다. 20절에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그러면서 말하지 21절에 나는 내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하라는 거죠. <laughs> 용서해주라는 거죠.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내가 내가 말하는 것보다 더 행할 줄, 그냥 형제로만 삼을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할 줄을 내가 안다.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믿지 않으면 이런 편지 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믿지 않으면 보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죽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바울은 믿고 보낸 거예요. 그러면 오네시모 입장에서 봅시다. 오네시모가 가고 싶었을까요? 안 가고 싶었을까요?
만약에 빌레몬이 너 이놈은, 그리고 왜냐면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그때 당시에 그냥 죽어 마땅한 놈인데 갔을 때 만약에 빌레몬이 이거 쳐버려. <laughs> 그리고 이 종이 조각이 아무것도 아니니 법적 효력이 없어요. 죽이면 어떡할 건데요? 돈 갚으라고 하면 어떡할? 이 오네시모도 믿고 가는 거예요. 들고. 바울이 이 관계를 해결하지 않고 오네시모와 함께 사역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보냅니다. 오네시모도 믿고 그 편지 들고 두려워 아마 떨렸을 거예요. 어떻게 나올까? 바울도 혹시 얘가 마음 변해가지고 그러면 어떡해? 그런데 믿고 내가 확신한다. 더할 것을 내가 믿는다. 이렇게 보낸 거예요. 이게 성도의 관계였습니다. 이 신뢰가 어떻게 생겼어요? 생명을 주고받은 관계였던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자, 지금 이 시대는 로마 시대였습니다. 로마 제국이 다스리는 시대에 여기에 지금 무엇이 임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살기 때문에 이 편지가 가능했던 겁니다. 이 로마 제국이 다스리는 이 시대에 희년의 법이 선포되는 겁니다. 자유케 하는 거죠. 빌레몬도 자유케 하고 그 분노, 얼마나 분노가 일었겠습니까? 괘씸한 놈 아닙니까? 내가 아껴줬는데 그 괘씸한 놈을 향한 그 마음들을 놓고 용서하고 뿐만 아니라 사랑할 형제로 여기는 것. 후에 전승에 의하면 이 오네시모가 그 교회의 이 감독이 되어서 말씀을 전했다고 합니다. 빌레몬이 섬긴 거죠. 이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 있었어요. 우리나라 초창기 한 교회에서 장로가 예수를 믿게 됐어요. 예수를 믿게 된 그 사람이 자기 종을 신학교에 보냅니다. 첫 번째 신학생이 돼요. 그가 종으로 가서 신학을 공부해서 자기 집에 있는 그 교회에 목사로 세웁니다. 집 주인이었는데 자기 종을 목사로 세우고 장로로서 그를 섬기는 거예요. 그 목사가 어떻게 목회를 할 수 있을까요? 얼마나 겸손하게 했을까요? 네, 지금 <laughs> 여러분 우리나라 그 옛날에 그 양반 상놈 그거는 정말 엄청난 신분제였습니다. 이거를 무너뜨려 버리는 거죠. 무엇이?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거예요. 희년이 선포된 겁니다. 세상 법을 뛰어넘는 그 법이 그곳을 지배한 거예요. 바울이 말합니다. 너가 이것보다 더할 줄도 내가 안다. 실제로 빌레몬은 더한 거예요. 왜? 왜? 어떻게 일이 가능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선포. 그들도 한 소명을 받았던 것이고 예수님처럼 그 생명을 따라 살아갔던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갔던 거예요. 그들이 매일 그 집에 모여서, 빌레몬의 집에 모여서 이 성찬식을 했던 겁니다. 성찬식을 하면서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사랑하셨고 어떻게 나를 살리셨는지 바라보는 겁니다. 이 교회 공동체가 초대교회 때 강력한 힘을 발휘했던 겁니다. 로마 제국을 사랑하는 그 시대 사람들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도대체 저 사람들은 어떻게 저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저렇게 섬길 수 있을까? 이해가 안 되죠. 오직 단 한 가지로만 이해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그 사랑. 오늘 우리는 희년에 대해서 한 실제를 보았습니다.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우리의 삶에 대해 수많은 일들이 있어요. 그 일들을 그냥 세상 법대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겠다고 들어가는 겁니다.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내 삶의 자리 곳곳에서 나의 관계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있게 하는 겁니다. 우리 사이에 그리스도가 있게 하는 것이고 우리 사이에 말씀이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를 통해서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그분의 나라를 온 열방에 펼쳐가게 하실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